주기도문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강력합니다. 당신은 주기도문을 진정한 힘을 깨닫지 못한 채 반복하는 사람들 중 하나인가요? 아마 당신은 이 기도를 100번, 아니 1000번도 넘게 했을지 모릅니다. 교회에서 자라면서 잠자리에 들기 전이나 식사 전에 이 기도를 반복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왜 이 기도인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정확한 말씀을 주셨는지, 단지 일상적인 기도일 뿐인지, 아니면 그보다 훨씬 깊은 의미가 있는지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셨나요? 만약 내가 이 몇 문장 안에 예수님께서 전투 계획, 신성한 연결, 그리고 하나님의 힘을 당신의 삶에 풀어내는 궁극적인 열쇠를 드러내셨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이 기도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무기이자 선언이며 하늘 그 자체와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것이라고 말한다면요? 주기도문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단순한 암송이 아니라 계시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식사 전에 할 수 있는 기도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니요, 그분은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영적 전쟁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청사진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의 깊이를 이해하면 당신은 다시는 예전처럼 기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 우리는 주기도문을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설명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가르치셨는지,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완전히 간과하는 각 구절 뒤에 숨겨진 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기도를 이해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마칠 때쯤 당신은 이 기도를 단순히 암송하지 않고 힘있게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이 기도의 깊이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모든 단어, 구절, 의미를 새롭게 볼 수 있도록 설명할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기도는 결코 예전 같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는 예수님이 의도하신 대로 주기도문을 함께 기도할 것입니다. 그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고 그 힘을 완전히 활성화하면서 말입니다. 당신이 지금 듣게 될 내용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식을 영원히 바꿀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과 연결되지 않는 기도를 하는 사람을 안다면 이 영상을 그들에게 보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더 많은 사람과 나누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래의 주기도문 중 당신에게 가장 와닿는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영상을 누군가에게 공유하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가 그들의 기도 생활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당신은 절대 모릅니다. 우리는 성경의 모든 책에 대한 심층 설명 영상을 만들어 당신의 믿음과 하나님과의 동행을 더 깊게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각 심층 성경 이야기 영상은 성경을 간단하고 명확하며 깊이 있는 방식으로 풀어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영상과 우리가 나누는 모든 메시지가 당신의 영혼 속에 무언가를 깨우고 어떤 것도 흔들 수 없는 강한 믿음을 일으키기를 바랍니다. 이제 시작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힘. 주기도문에서 모든 것을 바꾸는 단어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첫 단어 우리 아버지입니다. 이 기도가 무엇인지 전투 계획, 전략, 신성한 힘과의 연결을 분석한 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교훈은 우리가 누구에게 기도하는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주 또는 우리 왕이라고 말할 수도 있었습니다. 우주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분이라고 시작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의도적으로 우리 아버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을 멀고 닿을 수 없으며 기쁘게 하기 어려운 존재로 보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당신도 때때로 그렇게 느낄지 모릅니다. 당신은 그분을 믿지만 정말로 그분을 아는가요? 기도할 때 너무 바빠서 듣지 않을지도 모르는 전능한 통치자에게 말하려는 것처럼 느껴지나요? 아니면 사랑하는 아버지에게 자녀로서 말하는 것처럼 느껴지나요? 만약 당신이 부모라면 자녀가 무언가를 원해서가 아니라 단지 당신 곁에 있고 싶어서 당신의 무릎에 기어오르고 당신을 안고 함께 있고 싶어 할 때 어떤 기분이 드나요? 당신은 그들을 내쫓거나 나 너무 바빠라고 말하나요? 아니면 당신의 마음이 기쁨으로 가득 차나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아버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아버지라는 단어는 어려운 단어입니다. 어쩌면 당신의 지상 아버지는 부재했거나 학대적이었거나 기쁘게 하기 어려웠을지 모릅니다.
어쩌면 전혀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라는 단어를 들을 때 위로가 아니라 고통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불완전하고 결함 있는 인간이 아닙니다. 그분은 완전한 아버지입니다. 그분은 당신의 지상 아버지가 아니며 당신의 지상 아버지가 되어야 했던 모든 것입니다. 사탄은 당신이 하나님을 멀고 차갑고 관심 없는 존재로 믿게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것이 가장 큰 속임수입니다. 만약 사탄이 하나님께 닿기 어렵다고 설득할 수 있다면 당신이 이 기도의 힘을 경험하지 못하도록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 아버지라는 두 단어로 그 거짓을 깨뜨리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더 깊은 것을 덧붙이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말할 때 우리는 두 가지를 동시에 선언합니다. 첫째, 우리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이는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관계입니다. 둘째, 하늘은 우리의 집입니다. 우리는 단지 먼 우주적 힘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왕과 연결되어 있으며 그곳이 우리가 속한 곳입니다. 이것이 기도를 단순한 소원 빌기, 현시 또는 좋은 일에 대한 희망과 다르게 만듭니다. 기도할 때 당신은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을 알고 이미 당신을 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 시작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다른 사고방식으로 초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거지처럼 나오지 말고 아들로, 딸로 나오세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접근할 때 당신의 기도 방식이 바뀝니다. 예수님을 보세요. 그분은 복음서에서 하나님을 150번 이상 아버지라고 불렀습니다. 그분은 단지 우리에게 그 말을 하라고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그분 스스로 그렇게 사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41대 42절에서 예수님은 나사로를 죽음에서 부활시키기 전에 기도를 시작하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를 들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아버지께서 항상 저를 들으신다는 것을 압니다.
이는 확신입니다. 이것이 그분이 당신에게 원하시는 관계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이해하면 당신의 기도는 결코 예전 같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기를 바라는 사람으로 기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그분이 듣고 계신다는 것을 아는 사람으로 기도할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관심을 구걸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그분의 관심을 받고 있다는 사실에 안도할 것입니다. 여기서 힘이 시작됩니다. 그러니 다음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말할 때 그 말을 단순히 말하지 말고 느끼고 의미를 담고 그것이 진정으로 선언하는 바를 아세요. 당신은 그분의 자녀입니다. 하늘은 당신의 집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기도할 때 당신의 아버지는 듣고 계십니다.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으시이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해하기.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우리가 그분께 나아가는 방식을 바꾼다면 예수님이 다음에 하신 말씀은 우리가 그분을 보는 방식을 바꿉니다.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으시이다. 이 말을 몇 번이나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하지 않고 했나요? 거룩히라는 단어는 일상대화에서 사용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는 거룩하고 신성하며 구별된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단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다고 말하라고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살아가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성경 전반에 걸쳐 이름은 단순한 라벨 이상입니다. 이름은 정체성, 권위, 명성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은 그분의 본질 그 자체입니다. 출애굽기 3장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은 모세에게 불러야 할 이름을 주신 것이 아니라 그분의 영원하고 변하지 않는 본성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으시이다 라고 기도하라고 하신 것은 우리가 모든 이름 위에 있는 하나님의 이름에게 말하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는 점은 이것이 단지 하나님의 이름을 존중하며 말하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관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으시이다 라고 말할 때 우리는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거룩하니 우리는 그분을 거룩하게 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신성하니 우리의 삶은 그 신성함을 반영해야 합니다.
여기서 진짜 문제가 시작됩니다. 만약 당신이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으시야 라고 말하면서도 하나님을 선택사항으로 여기고 우선순위로 두지 않는다면 정말로 그 말을 의미하는 것인가요? 그분을 주님이라 부르면서도 그분의 명령을 무시한다면 정말로 그분의 이름을 존중하는 것인가요? 일요일에는 찬양으로 가득한 말을 하면서도 월요일에는 그분을 부인하는 행동을 한다면 정말로 그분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것인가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단순히 구절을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삶의 방식을 요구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이름은 영화, 음악, 일상적인 대화에서 매일 헛되이 사용됩니다. 사람들은 전능하신 분의 이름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사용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하나님의 이름은 강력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 깊은 경외심을 가지고 있어서 감히 입에 담지도 않았습니다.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이름 YHWH를 쓸 때 손을 씻고 새 펜을 집어들 정도로 그 이름을 신성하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사람들은 생각 없이 그 이름을 말하고 심지어 조롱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질문입니다. 우리는 다를까요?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의 이름이 구별된 것임을 세상에 보여주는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나요? 아니면 그저 세상과 섞여 그분을 가볍게 대하고 있나요? 예수님의 이름은 강력합니다. 빌립보서 2장 9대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으니 이는 예수님의 이름 앞에 하늘과 땅과 땅 아래의 모든 무릎이 꿇게 하시고 모든 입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 시인하게 하심이라. 이것이 그분의 이름의 힘입니다. 평범하지 않습니다. 거룩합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실 때 그분의 이름으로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병자를 고칠 때 그분의 이름으로 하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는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으시이다 라고 말할 때 우리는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로 그분의 이름을 존중하겠다는 약속, 우리의 삶으로 그분의 이름을 대표하겠다는 약속, 그분의 힘을 잊어버린 세상에 그 이름을 드러내겠다는 약속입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세요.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님을 무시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분을 반대합니다. 그분의 이름은 학교, 문화, 공적 생활에서 지워지고 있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이름을 제거하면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도 제거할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우리는 구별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그러니 기도할 때 단순히 말을 하지 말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 삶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가? 나는 세상에 그분이 누구신지를 보여주는 방식으로 살아가는가? 왜냐하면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으시이다. 의미를 진정으로 이해하면 당신은 다시는 예전처럼 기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 기도, 주기도문을 마음을 다해 기도하기. 주기도문을 통해 우리가 배운 한 가지가 있다면 이것이 단순한 단어들의 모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는 길잡이이자 전투 계획이며 하나님에 대한 의존의 선언입니다. 이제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이 기도에 대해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의도하신 대로 힘있게 이해하며 믿음으로 기도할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어디에 있든 잠시 멈추고 마음을 가라앉히세요. 이 말씀들이 당신의 마음뿐만 아니라 영혼 깊이 스며들게 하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고아나 이방인이 아닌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들과 딸로서 당신 앞에 나아갑니다. 당신은 멀리 계시지 않고 닿을 수 없는 분이 아니십니다. 당신은 우리 아버지시며 우리는 당신을 신뢰합니다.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오며 주여, 우리는 당신을 존경합니다. 우리는 당신이 거룩하시며 당신의 이름이 모든 이름 위에 있다고 선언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 거룩함을 반영하게 하소서. 우리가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방식이 당신의 이름에 영광을 드리고 불명예를 주지 않게 하소서. 주님의 나라가 임하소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버지, 우리는 우리의 뜻이 아니라 당신의 뜻에 항복합니다. 당신의 나라가 우리의 삶, 가정, 도시에 다스리게 하소서. 당신의 의가 우리를 변화시키게 하소서. 우리는 당신의 나라에 대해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살아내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는 오늘을 위해 당신을 신뢰합니다. 음식뿐 아니라 지혜, 힘, 평안과 같은 모든 필요를 위해 당신을 의지합니다.
미래에 대해 집착하는 것을 멈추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우리를 위해 공급하시는 것을 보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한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당신의 자비를 구합니다. 우리는 죄를 지었고 부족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지금 우리는 우리를 잘못한 자들을 용서하기로 선택합니다. 그들이 자격이 없어도 사과하지 않았어도 우리는 그것을 놓아줍니다. 우리는 그것을 내려놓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용서가 더 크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당신의 힘이 필요합니다. 적은 사자처럼 먹잇감을 노리며 돌아다닙니다. 유혹은 어디에나 있지만 당신께서 이미 피할 길을 마련하셨음을 압니다. 우리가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 생각, 가정을 지켜주소서. 당신의 보호로 우리를 덮어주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주여, 당신께서 다스리십니다. 이 세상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 우리가 어떤 투쟁을 마주하든 당신은 보좌에 계십니다. 우리의 소망은 당신께 있으며 우리의 신뢰는 당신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내일, 영원히 당신을 찬양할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열린 마음으로 이 기도를 했다면 당신은 단순히 기도를 반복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활성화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주기도문을 할 때 단순히 말하지 말고 그 의미를 담으세요. 그것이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게 하세요. 당신이 생각하는 방식, 살아가는 방식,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식을 바꾸게 하세요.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와닿았다면 이 영상을 누군가에게 보내세요. 기도는 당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세상을 위한 것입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